주여, 불쌍한 죄인들이 주님을 알고 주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하여 주신 내가 아는 주님, 나를 알고 계시는 주님, 그 주님을 오늘 보기를 원합니다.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 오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삼 장 십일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나를 알고 믿으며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사람들은 다 여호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사람들은 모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신실한 하나님 백성들은 그들 몸과 마음과 양심이 가려워졌던 육체적인 탐욕과 야망과 그 정욕과 음란과 욕심의 수건이 다 벗겨진 사람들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을 알고 있는 하나님 사람들은 그 몸과 마음과 그 모든 것이 주님 말씀 안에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나의 후에도 나의 앞에도 나 같은 그 누가 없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 없는 영원하신 분이라고 주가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는, 여호와 하나님 성령님 위에는 재 가운데 죽은 자를 살려낼 수가 없습니다. 오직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부활의 힘과 능력은 그리스도만이 갖고 계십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주님으로부터 택함을 받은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그 증인된 사람들은 모두 다 그 흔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그 자신 몸과 마음을 깊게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에게 어떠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모양과도 같은 흔적이 있는지를 말입니다. 찾아보셨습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졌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본받고 우리 삶에 적용하기를 바랍니다. 택함을 입고 주님을 알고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은 각각 그 심장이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고린도후서 사 장 십 절에서는 우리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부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구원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이 세상 삶을 살아가면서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 몸에 짊어지고 죽든지 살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삶을 사는 하나님 택하신 사람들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나 외에는 그 어떠한 구원자도 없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부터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주와 합하여 한 생명 안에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 정하신 사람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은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자가 되고자 한다면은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때에 그 죽으심과 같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모양과 형상과 같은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주 안에서 주와 하나된 생명의 사람이라고 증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